안녕하십니까? 데이터를 요리하는 남자 팩트체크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글로벌 시장에서 배터리 점유율 변화에 대해서 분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이천이십삼 년 글로벌 전기차 판매량에 대해서 분석해보면 시월에 백이십오만 팔천 대, 십일월에는 백삼십만 팔천 대로 전월 대비 판매량이 증가하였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전년 동기 대비 성장률을 분석해보면 시월에 삼십 점 팔 퍼센트 증가, 십일월에는 십육 점 팔 퍼센트 증가로 사월 이후 성장률 트렌드는 하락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지역별 전기차 판매량을 분석해보면 중국은 팔십사만 오백 대로 매월 증가 중에 있으나 유럽은 이십칠만 이천삼백이십일 대로, 미국은 십삼만 칠천팔백칠십 대로 정체되어 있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이천이십삼 년 전기차 판매량 점유율 변화를 분석해보면 중국은 시월에 육십칠 점 일 퍼센트에서 십일월에 육십칠 점 이 퍼센트로 상승, 유럽은 시월에 이십이 점 칠 퍼센트에서 십일월에 이십일 점 팔 퍼센트로 하락, 미국은 시월에 십 점 이 퍼센트에서 십일월에 십일 퍼센트로 상승하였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누계 지역별 전기차 판매량의 전년 동기 대비 성장률을 분석해보면 중국은 삼십오 점 일 퍼센트 증가, 유럽은 삼십육 점 오 퍼센트 증가, 북미는 오십 점 삼 퍼센트 증가, 중국 제외 아시아는 사십구 퍼센트 증가, 기타 지역은 백육십구 점 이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누계 업체별 전기차 판매량을 분석해보면 일 위는 BYD 이백오십오만 육천 대, 이 위는 테슬라 백육십만 삼천 대, 삼 위는 폭스바겐 팔십팔만 사천 대, 사 위는 지리 팔십만 대, 오 위는 에스에이아이씨 칠십삼만 구천 대, 육 위는 스텔란티스 오십삼만 천 대, 칠 위는 현대기아 오십일만 사천 대, 팔 위는 지에이씨 사십칠만 천 대, 구 위는 비엠더블유 사십오만 구천 대, 십 위는 창안 사십일만 팔천 대를 판매하였으며 십 위권 내에 다섯 개 업체가 중국 업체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누계 업체별 전기차 판매량의 전년 동기 대비 성장률을 분석해보면 비와이디는 육십 점 팔 퍼센트 증가, 테슬라는 사십삼 점 팔 퍼센트 증가, 폭스바겐은 삼십삼 점 칠 퍼센트 증가, 지리는 오십삼 점 구 퍼센트 증가, 에스에이아이씨는 육 퍼센트 증가, 스텔란티스는 삼십일 점 일 퍼센트 증가, 현대기아는 십삼 점 칠 퍼센트 증가, 지에이씨는 팔십삼 점 칠 퍼센트 증가, 비엠더블유는 삼십삼 퍼센트 증가, 창안은 팔십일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중국 업체들의 성장률이 높게 분석됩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모델별 전기차 판매량을 분석해보면 일 위는 테슬라 모델 Y 십일만 오천백구십이 대, 이 위는 BYD 송 육만 삼천사백십육 대, 삼 위는 테슬라 모델 쓰리 오만 사천삼백이십칠 대, 사 위는 BYD 시걸 사만 사천육백삼 대, 오 위는 BYD 돌핀 사만 천삼백사십육 대, 육 위는 BYD 친 플러스 사만 천육십삼 대, 칠 위는 BYD 아토쓰리 삼만 삼천칠십육 대, 팔 위는 울링 홍광 미니 이만 사천삼십이 대, 구 위는 울링 빙고 이만 이천칠백칠십이 대, 십 위는 지에이씨 아이온 Y 이만 이천육백육십육 대를 판매하였으며 테슬라의 모델 쓰리가 삼 위권으로 올라왔으며 비와이디의 한은 십 위권 아래로 밀려났고 이에 반해 비와이디의 시걸이 삼 위권까지 치고 올라왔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누계 모델별 전기차 판매량을 분석해보면 일 위는 테슬라 모델 Y 백팔만 오천오백팔십 대, 이 위는 BYD 송 오십육만 사백구십칠 대, 삼 위는 테슬라 모델 쓰리 사십칠만 이천팔십 대, 사 위는 BYD 친 플러스 사십일만 천육백오 대, 오 위는 BYD 아토 쓰리 삼십팔만 천오백칠십구 대, 육 위는 BYD 돌핀 삼십이만 사천삼백 대, 칠 위는 우링 홍광미니 이십삼만 천구백이십오 대, 팔 위는 지에이씨 아이온 Y 이십일만 삼천사백이십구 대, 구 위는 BYD 시걸 이십일만 이천육백오십사 대, 십 위는 BYD 한 이십만 육천이백십구 대를 판매하였으며 테슬라의 모델 Y 및 모델 쓰리를 제외하면 중국 브랜드의 모델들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글로벌 시장에서 업체별 배터리 점유율 변화를 분석해보면 중국 업체들은 시월에 육십삼 점 삼 퍼센트에서 십일월에 육십삼 점 칠 퍼센트로 상승, 한국 업체들은 시월에 이십삼 점 오 퍼센트에서 십일월에 이십삼 점 일 퍼센트로 하락, 일본 업체들은 시월에 육 점 팔 퍼센트에서 십일월에 육 점 오 퍼센트로 하락하였으며 중국 업체들이 중국외 시장, 유럽 및 기타 지역에서 약진하고 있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이천이십삼 년 글로벌 시장에서 주요 업체별 배터리 점유율 변화를 분석해보면 씨에이티엘은 시월에 삼십육 점 구 퍼센트에서 십일월에 삼십칠 점 사 퍼센트로 상승, 비와이디는 시월에 십오 점 팔 퍼센트에서 십일월에 십오 점 칠 퍼센트로 하락, 엘지이에스는 시월에 십삼 점 팔 퍼센트에서 십일월에 십삼 점 육 퍼센트로 하락하였으며 씨에이티엘의 약진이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누계 전년 동기 대비 업체별 배터리 점유율 변화를 분석해보면 씨에이티엘은 삼십오 점 칠 퍼센트에서 삼십칠 점 사 퍼센트로 상승, 비와이디는 십삼 점 구 퍼센트에서 십오 점 칠 퍼센트로 상승, 엘지이에스는 십삼 점 육 퍼센트로 변화가 없으며 Panasonic은 칠 점 이 퍼센트에서 육 점 오 퍼센트로 하락, 에스케이온은 육 점 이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로 하락, 씨에이엘비는 삼 점 팔 퍼센트에서 사 점 칠 퍼센트로 상승, 삼성에스디아이는 사 점 육 퍼센트에서 사 점 오 퍼센트로 점유율이 하락하였으며 전년 동기 대비 점유율이 상승한 업체는 CATL, BYD, 씨에이엘비 등 중국 업체들이 약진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누계 배터리 업체별 전년 동기 대비 성장률을 분석해보면 씨에이티엘은 사십팔 점 삼 퍼센트 증가, 비와이디는 육십 점 사 퍼센트 증가, 엘지이에스는 사십일 점 팔 퍼센트 증가, Panasonic은 이십칠 점 오 퍼센트 증가, 에스케이온 십삼 점 오 퍼센트 증가, 씨에이엘비는 칠십사 점 일 퍼센트 증가, 삼성에스디아이는 삼십팔 점 사 퍼센트 증가, 고션은 십팔 점 오 퍼센트 증가, 이브이는 백삼십일 점 구 퍼센트 증가, 파라시스는 사십일 점 칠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K배터리 엘지이에스, 에스케이온, 삼성SDI 화이팅 아자자자. 이천이십삼 년 글로벌 시장에서 엘에프피 배터리의 점유율을 분석해보면 시월에 사십일 점 이 퍼센트에서 십일월에 사십일 점 육 퍼센트로 상승하였습니다. 중국 시장 제외 업체별 배터리 점유율을 분석해보겠습니다. 먼저 중국 시장 제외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누계 업체별 전기차 판매량을 분석해보면 일 위는 테슬라 백칠만 오천 대, 이 위는 폭스바겐 육십구만 이천 대, 삼 위는 스텔란티스 오십이만 사천 대, 사 위는 현대기아 오십일만 사천 대, 오 위는 비엠더블유 삼십육만 구천 대, 육 위는 알엔엠 삼십만 팔천 대, 칠 위는 다임러 삼십만 오천 대, 팔 위는 지리 이십구만 이천 대, 구 위는 에스에이아이씨 십육만 사천 대, 십 위는 포드 십오만 칠천 대를 판매하였으며 테슬라가 일강 체제를 형성하고 있으며 치열한 이 위 쟁탈전에서 현대기아가 잘해주길 응원합니다. 현대기아 화이팅, 화이팅, 힘내자 현대기아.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누계 업체별 전기차 판매량의 전년 동기 대비 성장률을 분석해보면 테슬라는 오십 퍼센트 증가, 폭스바겐은 사십오 점 오 퍼센트 증가, 스텔란티스는 삼십삼 점 이 퍼센트 증가, 현대기아는 십삼 점 구 퍼센트 증가, 비엠더블유는 이십칠 점 일 퍼센트 증가, 알엔엠은 십팔 점 일 퍼센트 증가, 다임러는 사십 퍼센트 증가, 지리는 삼십팔 점 일 퍼센트 증가, 에스에이아이씨는 백십삼 점 칠 퍼센트 증가, 포드는 십 점 칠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중국 업체 에스에이아이씨의 성장률이 높은 이유는 유럽 시장에서 에스에이아이씨가 보유하고 있는 엠지 브랜드의 전기차의 판매량 증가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럽 전기차 시장에서 중국산 전기차의 비중을 분석해보면 중국산 비중이 점진적으로 상승하고 있으며 유럽연합에서 중국산 전기차 침투를 방어하기 위해 조사를 진행하고 있으므로 향후 어떤 변화가 발생할지 팩트체크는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중국 시장 제외 이천이십삼 년 배터리 업체별 점유율 변화를 분석해보면 엘지이에스는 시월과 십일월에 이십칠 점 칠 퍼센트로 변화가 없으며 씨에이티엘은 시월에 이십칠 점 육 퍼센트에서 십일월에 이십칠 점 칠 퍼센트로 상승, 이에 반해 Panasonic은 십사 점 육 퍼센트에서 십사 점 이 퍼센트로 하락하였으며 엘지이에스와 씨에이티엘의 점유율 일 위 쟁탈전이 치열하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중국 시장 제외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누계 배터리 업체별 전년 동기 대비 점유율 변화를 분석해보면 엘지이에스는 이십구 점 일 퍼센트에서 이십칠 점 칠 퍼센트로 하락, 씨에이티엘은 이십이 점 일 퍼센트에서 이십칠 점 칠 퍼센트로 상승, Panasonic은 십육 점 사 퍼센트에서 십사 점 이 퍼센트로 하락, 에스케이온은 십사 점 이 퍼센트에서 십 점 팔 퍼센트로 하락, 삼성에스디아이는 십 점 육 퍼센트에서 구 점 구 퍼센트로 하락, BYD는 영 점 오 퍼센트에서 일 점 구 퍼센트로 상승하였으며 씨에이티엘의 점유율 상승의 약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누계 배터리 업체의 전년 동기 대비 성장률을 분석해보면 엘지이에스는 사십일 점 칠 퍼센트 증가, 씨에이티엘은 팔십육 점 오 퍼센트 증가, Panasonic은 이십팔 점 삼 퍼센트 증가, 에스케이온은 십삼 점 칠 퍼센트 증가, 삼성에스디아이는 삼십구 점 팔 퍼센트 증가, BYD는 사백사십팔 점 칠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유럽 시장 및 기타 지역의 씨에이티엘의 배터리 판매량 증가로 인해 점유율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사육팔공 원통형 배터리 개발 진행 현황을 분석해보면 에스케이온, 엘지엔솔, 삼성SDI, CATL, Panasonic들이 경쟁하고 있으며 대량 양산을 K배터리가 가장 빨리 성공해서 중국 배터리 업체들과 기술 격차를 벌려주길 바라봅니다. 이천이십삼 년 완성차 브랜드 글로벌 판매 순위를 분석해보면 현대기아는 칠백삼십만 대 판매하여 삼 위로 잘하고 있으며 BYD가 삼백이만 대로 최초로 탑텐 안에 들어온 것은 중국 시장에서 전기차 판매량 증가 덕분이라고 판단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 분기에 비이브이 판매량을 분석해보면 테슬라는 사십팔만 오천 대, BYD는 오십이만 육천 대를 판매하였습니다. 테슬라의 이천이십삼 년 삼 분기에 이피에스 추정치는 영 점 칠이, 실제 발표는 영 점 육육, 사 분기에는 영 점 칠사로 추정하고 있으며 테슬라 주식에 대해 이천이십사 년 일월에 strong buy 네 명, buy 네 명 제시되었으며 일월 이십삼 일 테슬라의 사 분기 실적 발표를 팩트체크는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많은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팩트체크는 다양한 의견들을 종합적으로 검토하여 투자를 진행하고 있으므로 제가 만든 동영상이 구독자님들의 투자 판단에 도움이 되길 희망합니다.